여호와의 말씀으로 하늘이 지음이 되었으며 그 만상을 그의 입, 입기운으로 이루었도다. 그가 바닷물을 모아 무더기같이 쌓으시며 깊은 물을 곳간에 두시도다. 온 땅은 여호와를 두려워하며 세상의 모든 거민들은 그를 경외할지어다. 그의 말씀하심에 이루어졌으며 명령하심에 견고히 섰도다. 아멘. 오늘 저는 함께 전능하신 하나님, 신실하신 나의 아버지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모두가 교회 공동체 속에 함께 어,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교회 공동체 안에 정식 회원으로 우리가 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거치는 그러한 과정이 있습니다. 어, 아마 많은 분들이 이 과정을 거쳤을 거고요. 그리고 그러면서 우리가 정식 어, 교회의 성도가 되었을 것입니다. 바로 새가족부, 새가족부 공부를 시작해서 학습, 세례, 또 입교의 이 과정들을 거치는 것이죠. 이, 이 과정 속에서 빠지지 않고 우리가 익히고 배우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한 그러한 지식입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한 믿음의 고백이야말로 신앙에 있어서 정말 중요한 일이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곧 만물을 지으시고 보존하시는 성부 하나님, 자기 백성을 구속하신 성자 하나님, 그리스도께서 얻으신 구원을 택함받은 사람에게 적용시키시는 성령 하나님께 대한 이 믿음을 우리는 고백하는 것이죠. 이 믿음을 고백한 사람만이 정식 회원이 될 수 있습니다. 또 집례자에 의해서 삼위 하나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교회 정식 회원이 되는 것이죠. 또한 우리는 예배 때마다 우리가 믿는 삼위 하나님에 대한 고백을 사도신경을 통해서 고백합니다. 사도신경은 사도들의 가르침을 후배들이 열두 항목으로 정리해서 어, 믿음의 고백으로 가르친 내용인데요. 우리는 이것을 예배 때마다 고백을 한다는 것입니다. 또 예배 말미에는 삼위 하나님으로부터 받는 복을 선포합니다. 왜 이런 고백들을 교회에서 가르치고 고백하는 것일까요? 이것이 바로 우리가 믿는 믿음의 내용이며 기준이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가 믿는 삼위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배우고 바르게 고백하는 것이 우리의 믿음의 내용이라는 것이죠. 물론 이 가르침은 초대교회 시절에 이단으로부터 교회를 지키고 보호하기 위해서 강조되었던 그러한 가르침입니다. 하지만 오늘날 우리 성도에게도 이 가르침은, 이 가르침은 여전히 중요한 가르침이, 가르침이요 고백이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세례와 입교를 받을 때 고백하는 삼위 하나님, 예배 때마다 사도신경을 통해서 고백하는 이 삼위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는 좀 더 알려는 마음, 공부하려는 그러한 분들은 찾기, 찾기가 쉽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저 주문을 외우듯 사도신경을 외우고 겉으로만 하나님을 아는 그런 정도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믿음, 믿음의 깊이도 깊어지지 않고 삶의 시련도 풍랑 앞에, 시련과 풍랑 앞에서 우리의 믿음이 쉽사리 사라져버리는 것이 아닐까 하는 그런 생각들을 해보게 됩니다. 그 이유는 우리가 믿는 분이 어떠한 분인지 가르침을 받고 제대로 배우고 제대로 고백하지 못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저는 우리가 기회 되는 대로 함께 공부했으면 좋겠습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그 삼위 하나님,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에 대해서 함께 배우고 고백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상누각이란 말이 있습니다. 우리의 신앙의 기초가 탄탄하지 못하면 흔들려, 흔들리고 무너지기 마련입니다. 그러니 우리의 신앙의 기초이자 신앙의 고백의 기틀이 되는 이 삼위 하나님을, 하나님에 대한 이 배움을 더 단단히 할 필요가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오늘 사도신경을 중심으로 성부 하나님, 특별히 전능하신 하나님 나의 아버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려 합니다. 우리는 성부 하나님을 먼저 떠올리면 천지를 만드신 창조주 하나님을 떠올립니다. 사도신경을 봐도 그렇고 보편적으로 성부 하나님 이렇게 하면 성부 하나님은 능력을 가지신 하나님, 이 능력으로 뭔가 놀라운 일들을 행하시는 그러한 분으로 강조하고 묘사하는 것이 많지요. 그러나 성부 하나님은 자신을 소개할 때 나는 전능으로 너희를 창조한 창조주이다라고 그렇게 소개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사도신경은 이렇게 고백을 하게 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천지의 창조주를, 창조주를 믿습니다라고 고백합니다. 창조주라는 사실을 먼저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 창조주 하나님, 그분이 나의 아버지다. 아버지라는 사실을 먼저 알려준다는 것이죠. 왜 하나님은 자신을 창조주라는 사실보다 아버지라는 사실을 먼저 어, 말씀하실까요? 그것은 우리의 가정을 돌아보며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는 어린 시절 아버지가 최고라고 여기며 살아갑니다. 아버지는 마치 슈퍼맨 같고 아버지, 아버지는 어, 존경을 받을 만한 그러한 사람으로 여기지요. 간혹 그럴 수 없는 가정도 있지만 어, 대부분 가정들은 아버지에 대한 그런 환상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저희 딸도 아직까지는 저를 존경합니다. 예, 저희 딸이 아직까지는 제가 제일 잘난 줄 압니다. 예, 어, 공부도 잘하는, 잘하는 줄 알고요. 아직까지는 제가 힘도 센 줄 알고요. 조금 있으면 들통나겠지만 아직까지는 예, 잘 감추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그런데 제가 우리 딸에게 뭔가를 잘해줘서 정말 엄청난 능력을 보여줘서 제 딸이 저를 존경하고 제 딸이 저를 대단하게 여기며 바라보며 그렇게 있을까요? 그렇지 않다는 것이죠. 대개는 아버지를 존경하는 이유, 아버지를 정말 그렇게 어, 무엇인가 대단한 것처럼 바라보게 된 이유는 그저 제가 아버지이기 때문입니다. 능력이 많아서가 아니라 아버지란 존재 자체로 든든하게 여겨지고 따뜻하게 여겨지기 때문이죠. 그래서 아버지란 이러한 이름, 이름만으로도 우리는 따뜻함을, 든든함을 어, 느끼게 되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러한 아버지라는 사실을 먼저 알려주고 싶은 것이죠. 힘 있는 나와, 힘 있는 그러한 하나님, 나와는 동떨어진 그러한 하나님이 아니라 나에게 든든하고 나에게 따뜻한 아버지로서 관계하고 있음을, 나와 관계하고 있음을, 그것을 알려주기 위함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런데 어떻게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가 될까요? 나의 아버지라고 말하는데 그럼 어떻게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가 될까요? 이것은 조금 후에 다시 한번 살펴보고요. 그러면 이 아버지, 이 하나님의 아버지는 어떠한 분인가 하는 것이죠. 우리가 믿는 우리 아버지 하나님은 천지, 천지를 지으신 창조주 하나님이라는 사실입니다. 말씀은 전능하신 아버지께서 천지를 창조했다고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하나님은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하늘과 땅과 그 가운데 있는 것을 창조하셨습니다. 사실 하나님이 어떻게 이 모든 것을 창조했는지 우리는 잘 모릅니다. 어, 과학적으로, 물리적으로 어떠한 작용을 통해서 어떻게 이 세상을 만들어 가셨는지 우리는 모르죠. 왜일까요? 우리는 그 창조의 자리에 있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어떻게 이 세상이 만들어졌는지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만약 창조의 자리에 우리가 있었다 할지라도 그 모든 것을 깨닫기는 쉽지 않다는 것이죠.
우리는 정말 이곳에 한정된 곳에 살고 있기에 이 지구 반대편에서 어떠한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우리는 알지 못하는 그러한 사람들입니다. 저 우주 먼 곳에서 어떠한 일이 일어나는지 우리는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말씀을 통해 우리는 알게 되는 것이 있지요. 오늘 본문은 육 절에서 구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으로 하늘이 지음이 되었으며 그 만상을 그의 입기운으로 이루었도다. 그가 바닷물을 모아 무더기같이 쌓으시며 깊은 물을 곳간에 두시도다. 온 땅은 여호와를 두려워하며 세상의 모든 거민들은 그를 경외할지어다. 그가 말씀하심에 이루어졌으며 명령하심에 견고히 섰도다. 아멘. 하나님이 말씀하심에 이 모든 일들이 이루어졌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이것을 히브리서 십일 장 삼 절은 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우리가 아나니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니라. 성경은 지금 선포하고 있습니다. 세상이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이 세상이 말씀으로 지어졌다라고 말하고 있다는 것이죠. 우리의 상식으로는 이것을 이해할 수 없습니다. 우리의 이성으로는 이것을 이해할 수 없습니다. 있으라 하니 만들어지는 이 일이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까요? 어떻게 이해될 수 있을까요? 그럴 수 없는 문제죠. 성경은 그것을 우리에게 이해시키려 하지 않습니다. 사실 성경은 설명의 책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성경은 선포의 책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무엇인가를 설득하지 않고 창조에 대해서도 우리에게 선포할 뿐입니다. 세상은 이렇게 지어졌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것을 믿을 수 있는 믿음조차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받아들여야 할 태도는 아, 어떻게 이 세상이 만들어졌을까 하는 파악의 태도가 아니라 경배의 태도를 가져야 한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만드셨습니다. 아멘. 주님, 주님께서 이 놀라운 일을 행하셨습니다 라고 믿는 것. 그 하나님을 경배하는 것이 우리가 가져야 할 태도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일을 봐도 어떻게 그렇게 되었는지 이해할 수 없습니다. 도리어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 알아야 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말씀만으로도 세상을 지으실 수 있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심을 말씀을 통해 우리는 깨닫게 되고 알게 된다는 것이죠. 또한 이 세상의 실질적인 주인이 누구인가 하는 것이 바로 분명하게 드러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만드신 이 세상, 이 세상의 주인은 바로 우리 하나님이시죠.
그런 전능하신 하나님이 바로 우리의 아버지라는 사실입니다. 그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는 게, 하나님이 전능하시다는 게 왜 중요할까요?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믿는다면 우리는 좌절하고 실망할 이유가 없어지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불가능이 없으신데, 전능하신 하나님이 기도하면 들어주시겠다고 하는데 우리가 절망할 필요가 무엇이 있을까요? 염려하거나 두려워할 게 무엇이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능력이 약한 나에게 임하고 나를 통해 주의 능력이 나타나게 하시겠다는데 이 모든 일이 얼마나 기쁜 일이 될까요? 그런데 우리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이론으로만, 이론으로만 안다는 것입니다. 아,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지. 그런데 나와는 상관없어. 이렇게 여기는 경우가 많다는 것이죠. 전능하신 그 하나님의 그 전능이 나와는 상관이 없어요. 그러니 나는 내 삶을 어떻게 하기 위해서 아둥바둥하며 살아가는 것이죠. 그런데 성경은 하나님의 전능하심이 우리에게 능력으로 드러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전능하심이 어떻게 우리에게 드러날까요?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로서 그분의 전능하심으로 저와 여러, 여러분을 돌보시기 때문입니다. 바로 저와 여러분의 아버지 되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그분은 우리를 돌보시는 아버지시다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가 될까요? 답은 간단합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때문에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릅니다. 성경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서 십삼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 하나님께로서 난 자들이니라. 아멘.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여기서부터가 중요합니다. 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우리의 아버지가 되셨습니다. 그런데 이 아버지는 어떠한 분이신가 하는 것이죠. 사실 우리는 하나님이 아버지가 되신다, 그분이 전능하시다는 것에 관심이 그렇게 있지 않는 것 같습니다. 혹은 들어도 감동이 되지 않습니다. 딱히 나에게 어, 와닿는 그것이 없기 때문이죠. 그러나 그분이 우리를 위해 지금도 하고 계신 일들을 우리가 돌아본다면 우리의 생각이 달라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왜 성경이 하나님을 아버지라 말하며 그 아버지, 아버지 대신 하나님이 전능하시다, 창조주 하나님이시다 말할까요? 그 전능하신 하나님, 그 창조주 하나님께서 아버지로서 오늘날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하고 있는 일이 있기 때문이죠. 그것이 무엇일까요? 나의 몸과 영혼에 필요한 모든 것을 채워주신다는 것입니다. 시편 삼십삼 편 십이 절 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은 나라, 곧 하나님의 기업으로 선택된 백성은 복이 있도다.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굽어보사 모든 인생을 살피시며 곧 그가 거하시는 곳에서 세상의 모든 거민들을 굽어 살피시는도다. 그는 그들 모두의 마음을 지으시며 그들의 하는 일을 굽어 살피시는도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을 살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는 일을 굽어 살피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정말 우리를 만들어 놓고 우리를 이 세상에 보내놓고 다른 것을 하는 것이 아니라, 저 멀리 떨어져 우리를 그저 바라만 보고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모든 것을 굽어 살피신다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의 필요를 채우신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우리는 성경에서 많이 보게 됩니다. 예를 든다면 마태복음 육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육 절을 살펴보면 나타나지요. 그곳에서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마라. 공중의 새를 봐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았거늘 하나님께서 창고에 모아들이고 그들을 돌보신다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러면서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세상에 동물들도 새들도 식물들도 하나님이 다 돌보시고 살피신다는 것이죠. 하물며 하물며 자녀된 너희일까 보냐. 하나님이 여전히 우리를 돌보시고 살피시죠. 이러한 일들은 하나님의 전능으로, 하나님의 그 능력으로, 하나님의 그 사랑으로 자신의 백성을 돌보시고 자녀를 돌보시는 이야기들은 성경 곳곳에 등장합니다. 놀라운 기적으로 하나님이 그들을 돌보시는, 인도하신 것들이 나타나지요. 엘리야의, 엘리야를 보십시오. 그릿 시내가에서 정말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갈 때 그를 먹이시는 분, 그를 돌, 돌보시고 살피시는 분 하나님이시지 않습니까? 애굽에서 출애굽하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땅을 가면서 이 사십 년 동안 광야의 생활을 해야 하는데 그곳에서 옷도 헤어지지 아니하고 신발도 헤어지지 아니하고 먹을 것을 공급받으며 그 하나님의 돌보심 속에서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하며 살아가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은 자신의 백성, 자신의 자녀들, 자신의 사랑하는 사람들을 돌보시고 인도하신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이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돌보시는 나의 아버지 하나님, 그분이 전능하심으로, 전능하심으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이죠. 둘째, 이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 바로 이 눈물 골짜기, 눈물 골짜기 같은 세상에서 당하게 하시는 그 어떠한 악도 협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신다는 것이죠. 시편 삼십삼 편 십구 절 말씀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들의 영혼을 사망에서 건지시며 그들이 굶주릴 때에 그들을 살리시는도다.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은 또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에게는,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협력하여 선을 이루니라. 아멘. 우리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들입니다. 우리가 때로는 역경 속에 놓여 있기도 하고, 우리가 가는 그 길이 때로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이기도 하고, 우리가 정말 살아가는 모든 우리의 인생들이 때로는 힘들고 어려움들이 나타나기도 하지만, 하나님 그것을 그곳 가운데도 역사하셔서 그 악한 것을 들어 오히려 선을 이루어 가시는 분, 우리의 필요를 아시고 우리를 살리시는 분, 그분이 바로 저와 여러분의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이라는 사실입니다. 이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가 되셔서 영과 육의 필요를 채우고 우리의 슬픔과 아픔을 선으로 바꾸시는 전능하신 아버지요 창조주이십니다. 우리 인생에 관심이 없는 그러한 분이 아니라 늘 눈을 들어 우리를 바라보시고 귀를 기울여 우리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시는 분이 바로 나의 아버지, 여러분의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이라는 사실입니다. 그 하나님이 자녀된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의 인생을 책임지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맺으려 합니다. 우리가 이러한 성부 하나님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 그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 되시고 그 아버지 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인도하신다. 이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그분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그분이 전능하신 하나님이시기에, 그분이 신실하신 나의 아버지시기에 나의 인생에 어떠한 기적도 일으키시고 때로는 고난과 역경이 있어도 선을 이루시고 최고의 것으로 우리에게 주시는 나의 아버지라는 사실, 그것을 신뢰하고 살아가는 그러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이곳에 나와 기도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전능하신 나의 아버지 하나님을 신뢰하기 때문에 그분께 삶을 맡기기 위함 아닙니까? 이 시간 모든 마음 다 하나님께 내어놓으시기 바랍니다. 가지고 계신 근심들, 염려들, 계획들, 걱정들 무엇들이 있습니까? 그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 내어놓으십시오. 하나님이 인도하신 줄 믿으시고 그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께 다 내어놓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안함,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 약속을 믿고 주시는 그 평안함을 가지고 삶의 자리로 돌아가 정말 날마다 기쁨으로 살아가는 그러한 성도님들 다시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